이번 게임은 님들이 뭐 하도 하라는 뭐 아오오닌가 뭔가 뭐야 <laughs> 열어! <laughs> 안 열려 왜? 뚝뚝 뚝. 왜 안 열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살고 있던 집에서 걸어서 15분 정도의 뭐라 빈집. 언제부터 그곳인지 뭐라 마마마마 괴물이 나타난다는 소문이 있었다. 괴물 괴물. <laughs> 괴물이 나타난다는 소문이 있었다. 뜨든 안은 생각보다 깨끗한데? <laughs> 이봐, 이제 돌아가자. 뭐야 타케시, 떨고 있는 거야? 그만 돌아가자. 바보 같아. 과학적으로 생각했을 때 괴물 같은 게 있을 리 없잖아. 저벅 저벅 저벅. 열쇠가 필요하다. 새끼 겁도 없네. 어? 접시가 깨져 있다. 열리지 않는다. 뭐 어쩌라고. 뭐야 이게. 어쩌란 말이야 이거. 에? 아? 뜨든! 돌아간 건가? 뜨든! 왜 없어요? 일로 오세요. 열쇠가 필요하다. 아이 씨발. 조수실 열쇠를 사용했다. 어 씨발. <laughs> 저 새끼 뭐야 저 새끼. 저 새끼는 뭐죠? 저 새끼는 뭐죠? 럴수 이럴 수가. 다락방 열쇠를 손에 넣었다. 어? 아, 어디야 다락방이! 다락방이! 아! 다락방이 어디야? 다락방이 어디야? 아, 좆됐다, 좆됐다! Game over. 뭐야, 끝이야?
아니, 어디로 가야 돼? 님들이 좀 가르쳐줘. <laughs> 졸라 어렵네. 씨발, 졸라 무서워, 저거. 일단 다락방 열쇠를 손에 얻고. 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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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4층이야? 아, 살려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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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살려줘요! 아! 씨발. 안 돼! 그렇지. 아, 씨발, 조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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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템. 아이, 조템, 씨발. 뭔가 있는데 어쩌라고. 뭔가. 보라돌이, 보라돌이, 뚜비, 나나, 보. 아, 그쪽으로 2층으로 가야 돼요? 오케이. 아, 자, 조심히 해야 돼요, 조심히. 손에 넣었다. 오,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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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다! 좋댐, 좋댐. 돌돌돌돌돌돌돌돌돌돌 돌돌돌돌돌돌돌 돌돌돌돌돌 돌돌돌돌. 아, 씨발, 죽었잖아, 이 새끼야. 죽었잖아. 죽었잖아. 까꿍이자, 까꿍. 까꿍. <clears throat> 아, 보라돌이 개새끼 너 죽었어. 보라돌이, 씨발. 다락방 영상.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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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 아! 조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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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템. 뭔가 있는데 어쩌라고, 씨발. 아! 야! 조템, 조템, 조템. 아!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아, 님들 어디로 가야 돼, 이거? 음악이, 어디로 가야 돼요? 다락방 옆으로 가야 돼? 나랑 숨바꼭질하자, 씨밤. 야야야, 나 못 잡지, 병신아. 어, 뭐야. 잡혔네. <laughs> 네, 철이님 별풍선 고마워요. 그러니까, 이거를, 어떻게 가야 되죠? 4층으로 갔는데 맞죠? 4층으로. 2층 장롱이라고요? 아, 좆댐, 나 좆댐, 씨발. 2층에 빨리 숨으면 돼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요. 어, 세이브 못해, 씨발. 좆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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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좆댐. 아, 씨발, 나 좆댐. 나 어디 있게? 나 어디 있게? 나 어디 있게? 나 어디 있게? 나, 나, 나. 침대 뒤지는데 막 아오니 나오고 그런 건 아니지? 종이 조각을 손에 넣었다. 뭐 이제 어디로 가죠? 침대? 오케이, 오케이. 침대 왜? 침대. 어, 씨발, 깜짝 놀래라. 어, 떨어졌어. 피아노 쳐야지. 피아노가 있다. 4, 5, 9.